세상사는 끝없는 부정과 긍정의 진자운동이다. 어째든 지구상에 최종적으로 남아 호령하는 것도 인간이며 이 세상의 불행을 자초한 것도 인간이다. 아담의 타락 후 인간과 세상은 혼돈 상태가 되었고 그 현실 속에서 삶을 영속해야만 했다. 아니 죽지 않는 이상 살아야만 했을 것이다. 인간의 욕망과 욕심은 증오를 낳아 죽고 죽이는 비극적 상황이 되었다. 인간사는 피로 얻은 전쟁사이며 죄의 역사이다. 하나님 없이 살아가려던 인간의 지성과 노력이 빚은 바벨탑의 재탕일 뿐이다. 어찌 보면 인간이 할 수 있는 자구책으로서는 최선의 방법임은 틀림없다. 결국 인간사의 무한긍정이다. 그러나 이는 파멸의 씨앗이 되었다. 자신을 보호하려던 무기로 자신이 죽는 것과 같은 것이다. 모든 것을 잃은 세상의 끝인 부정이 된 것이다. 이런 긍정과 부정의 진자운동은 참된 인간성을 잃고 미친 생각과 미친 사람이 된 것이다. 개인이든 가정이든 민족과 국가든 이에 벗어날 수 없다. 인간사에는 더 이상의 희망이 없는 세상 끝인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뜻을 예언자를 통해 수없이 말씀하셨다. 그러나 그 뜻을 온전히 순종할 수 없는 것이 또한 인간이다. 처절한 철학적 논증과 신학적 담론이라 해도 어쩔 수 없는 현실적 인간과 세상의 한계일 뿐이다. 이 또한 세상사의 한 부분이다. 그래서 성경은 마지막 때라 했다. 인간의 마지막 끝은 또 다른 절대 긍정을 낳는다. 하나님 자신의 속성이며 혼돈된 세상과 부패한 인간을 새롭게 할 최종적 선언이다. 이는 하나님 자신이 인간의 몸으로 세상에서 사람과 같은 인자임을 보이고 인간의 불의함에 친히 죽임을 당하셨다. 사람들의 죄를 씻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심으로써 인간을 새로운 피조물로 은혜를 베푸시는 것이다. 이는 성경의 최종적 목표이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최종적 권위이며 하늘과 땅의 종결적 선언이다. 인간에게 내재된 하나님의 형상을 완전케 하시는 절대긍정의 완성이다. 이는 예수님을 믿음으로써만 주어지는 절대적 기준이며 인간의 가변적 이념이나 상황을 초월하는 하나님 자신의 영광에 이르는 유일한 길이다. 이외에는 돌이킬 수 없는 절대적 종말인 끝만 있다. 이 이상의 모든 논리적 항변이나 언어적 유희는 하나님께 이르지 못한다. 음. 인천 송도역 남인천 농협 앞 BeZamah 카페에서 이종하였습니다.